돼지고기 짜그리에 김치랑 물 붓고 라면 스프 조금 섞으면 그게 오 진짜 오. Welcome to HeyBear. 11월 27일 일요일. 기운이 확 떨어졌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80분 조깅을 하는 코칭을 듣고 언덕 있는 공원을 뛰었습니다. 오르막은 타임 트라이얼처럼 강하고 토할 것처럼, 내리막과 평지는 편안하게 조깅 패턴으로. 1년 내내 고강도로 훈련하면 예민한 감정 상태가 이어져서 정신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저도 조금은 나이브해지려 합니다. 여러분 혹시 달려서 국토종주 해보시려는 분 계신가요? 실제 울트라 마라톤 대회에 국토종주를 하는 게 있긴 합니다. 저는 달리기는 아니지만 이 대학생 때 당시 국토대장정 프로그램이 잠시 유행이었습니다. 저도 여름방학 때 참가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운동 안 할 때니까 그냥 20대 젊은 패기 하나만 믿고 전라남도 해남에서 경기도 파주까지 걸어서 완주했습니다. 저도 10년도 훨씬 전 일이라 기억은 잘 안 납니다. 보통 패턴이 새벽 4시쯤에 기상해서 저녁 6시까지 걷습니다. 하루에 25km 정도? 이 지방 국도 제일 끝차선을 대략 100명 정도의 대원들이 점거를 하고 계속 걷습니다. 나름 재밌습니다. 사실 대학생활 하면 그 지역의 대학생들만 만나서 어찌 보면 협소한 이너서클 안에 갇힙니다. 근데 이걸 전국 단위로 다양한 학교, 나이, 사람들을 뭉쳐놓으니까 이 저마다 다양한 얘기를 나누고 친구도 사귀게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또 <laughs> 얼마나 많은 에피소드가 있겠어. 사회인으로서 사실 일상 속에 재밌는 일이 그렇게 벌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평소에 뭐 잘 걷지도 않던 사람들한테 막 군장 같은 거 메고 하루 종일 15일 정도 걸어봐. 그것도 한참 몸에 힘이 남아도 20대 시기에. 제가 속한 조에도 커플이 3개나 생겼습니다. 한 조가 20명 정도 됐나? 물론 너무 당연히 저는 커플이 되지 못했습니다. 다들 잘 사나? 세월이 흐른 만큼 지금은 연락이 거의 다 안 닿습니다. 그나마 인스타 친구 맞팔된 소수 몇 명 제외하고요. 그나마도 DM을 주고받고 그러진 않습니다. 원래 나이 들고 관심사 다르고 사는 것 다르면 다 그런 거죠. 사람 본성이란 게 배부르고 등 따뜻할 때 나오진 않습니다. 국토대장정 할 때 막 비 맞고 배고프고 막 십자인대 나가고 막 물집 잡히면 참 이게 저마다의 본성이 나오더라고요. 저도 본성이 좀 많이 나온 편이다. 중간에 시외버스 타고 이탈해버려서 <laughs> 본가에서 며칠 쉬다가 다시 대장정에 합류한 적도 있을 정도로 국토대장정은 멘탈 싸움입니다.
신기하게도 경기도 파주에 도착해서 같은 조 부모님이 사오신 치킨을 먹을 때 전부 다 지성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뭐 이기적인 면 그런 건 회사 생활에서도 충분히 겪을 수 있는 일이니까 논외로 치고, 가령 한여름이니까 세탁을 매일 해줘야 하잖아요. 근데 말릴 시간이 없잖아. 출발하고 2일차까지는 안 그러는데 3일차 되니까 각자 배낭에 자기들 속옷을 옷걸이에 걸어서 배낭 뒤편에 건 채로 행진을 합니다. 아니 내가 당장 입을 옷이 없잖아. 이게 진짜 100명 넘는 남자 여자 대학생들이 자기들 속옷을 다 배낭에 걸고 한여름 땡볕 밑을 걷는 장면이 진짜 <laughs> 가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멋있는 장면이 아니야. 그리고 화장실 문제도 이 국도를 걷다 보니까 쉴 데가 없잖아. 주유소가 보이면 멈춥니다. 지금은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지만 10년 전만 해도 주유소 화장실 대부분이 남녀 공용입니다. 쉬는 시간이 10분 남짓인데 100명 넘는 대학생들이 그 한 공간에 다 같이 줄 서서, 저만큼은 그 상황에 감당 안 돼서 주변 풀숲을 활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추억입니다. 당시 우리 조 분위기가 어느 정도였냐면 여자 동생이 휴지 없다고 제가 휴지 갖다 준 적도 있는데, 뭐 그만큼 힘들고 환경적으로 격한 상황에 처하면 사람은 자신의 민낯을 보이고 본성을 드러내는데 주저함이 없단 겁니다. 특히나 우리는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이잖아요. 요전에도 얘기했지만 2019년 공주백제 마라톤 때 후미주자들 급스토에서 자기들 마실 물이 없다고 봉사하던 유소년들한테 종이컵을 집어던지는 정말이지 잘못된 어른으로서의 모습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trailrunning 대회 때도 자기만 아는 쇼컷, 지름길이죠. 보는 사람이 없다고 지름길을 쓰고 순위권 들어갔다가 완주 후 GPX 파일에서 적발된다든지, 혹은 제3자가 입상자 스트라바에 접속해서 아, 이 사람 지름길 썼다 뭐 이렇게 공론화를 한다든지 불미스러운 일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고, 지금 이 말 하는 순간에도 별의별 일은 다 터지고 있습니다. 뭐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뭐 다 우리 인생이니 뭐 받아들여야죠. 그때 같은 조원들 중엔 결혼하고 인스타에 애 사진 엄청 올리는 걸 보며 시간이 많이 흘렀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래도 이런 사설 국토 대장정 단체 말고 수년 안에 빡센 페이스 대신 가벼운 페이스로 지인들 몇 명으로만 구성해서 자체적으로 국토종주를 해볼 생각은 있습니다. 서로 좋은 면, 나쁜 면 민낯을 보여주면서 밤하늘 아래 운동장 흙바닥 위에 앉아서 맥주 한 캔 마시는 것도 로망입니다. 전 맥주 마시러 나가봐야겠습니다. 14화에서 봐요. 안녕!